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바른증권방송의 예, 수석 애널리스트. 에, 자, 오늘 시황을 좀, 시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 텐데요. 자, 시황에 대해서 뭐 지금 현재 지수가 계속 빠질 수 있는 부분이냐, 아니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 위치냐, 많이들 궁금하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옵션 만기일이었는데 내일은 또 어떻습니까? 내일 같은 경우에는 어, 또 금요일이죠. 금요일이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좀 걱정을 많이 하실 겁니다, 시청자분들이. 근데 저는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보게 되면 시장 자체가 보게 되면 오늘도 일단 수급적인 부분들을 좀 체킹해 볼게요. 자, 수급적으로 보게 되면 오늘 거래소에서 외국인이 약 구천억 정도의 매도 물량이 나왔고요. 오히려 코스닥에서 천오백억 가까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선물시장에서는 오히려 어, 매수를 했죠. 예. 자, 이렇게 해서 흐름을 보여주고, 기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개인들도 거래소 매수가 이루어졌고 코스닥은 매도를 하는 흐름들이었는데, 아무튼 지금 현재 키는 어차피 외국인들이 좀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고, 뭐 연기금도 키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워낙 지금 현재 시장 자체가 변동폭이 크다 보니까 어, 연, 연기금이, 어, 연기금의 매수로는 예, 지금 현재 시장을 분위기를 전환시키는 좀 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제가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시황적인 부분, 이 수급적인 부분들. 자, 우리가 이렇게 외국인들의 움직임도 보게 되면 어, 줄기차게 지금 유월 달부터 지금 오늘 삼월 십이일 오늘까지 목요일까지 해서 어, 지속적인 거의 세 번, 예, 세 번 정도의 매수가 우위를 보여주는 날이 있었고, 그 외에는 보게 되면 거의 다 매도 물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오늘 거의 구천억 가까이 매도 물량이 나왔죠. 자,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재밌는 사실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어차피 뭐 매도한 거, 예, 그거 따지고 있어 봐야 뭐, 뭐 몇 조가 매도 물량이 나왔니 이런 거 따져봐야 의미가 없어요. 의미 있는 건 추세 전환을 정말 이 위치에서 할 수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그 부분의 핵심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급적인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월 이십팔일 날 보면 어, 풋옵션 계약이 어, 이만 건이 해지가 되었습니다. 이거 무슨 말이냐면 풋옵션 하면 뭡니까? 풋옵션 하면 지수가 내려가야지 돈을 번다라는 겁니다. 돈을 버는데 오히려 지수 하방으로 보고 매수 물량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월 이십팔일 날 어땠나요? 음, 오히려 이, 이만 개의 계약을 해지를 해버렸습니다.
음, 재미나시죠? 그리고 오늘도 보면 풋옵션 계약에 있어서 예, 삼만 천오백십일 건의 계약이 해지가 되었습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러니까 내려가는 쪽보다는 올라가는 쪽에 베팅을 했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자, 그렇다면 그걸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팔월, 음, 자, 코스피 지수를 보면서 말씀드릴 텐데, 자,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팔일이었죠. 팔월 이십팔일 날 보게 되면 음봉이었습니다. 음봉. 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풋옵션 계약이 상당히 많이 계약 해지가 되는 위치였는데 음봉을 만들면서 어, 이때마다라도 개인 투자자분들 보면 어, 무서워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풋옵션 계약이 에, 해지가 된 게 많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오히려 지수는 상승했습니다. 일단 뭐 단기적인 상승했다라는 거죠. 거의 사 일 동안, 예, 사 일 동안 상승 흐름을 좀 잡아줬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예, 브레이크를 걸고 단기 상승 전환이 될 수 있는 시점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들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다시 한번 제가 수급을 예, 보여드릴게요. 자, 이십팔 일 날, 이월 이십팔 일 날 계약 해지 건수가 이만 건이었습니다. 이만 건이었고 오늘은 삼만 천백, 아, 삼만 천오백십일 건이 해지가 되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최근에 이월 이십팔 일처럼 저점을 잡고 오히려 코스피라든지 코스닥 지수가 상승 전환될 수 있는 위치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이런 부분들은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어디 가서도 못 들어요. 솔직히. 예, 책에 나와 있는 내용도 아닙니다. 이건 제가 어, 거의 백 퍼센트, 예, 백 퍼센트라면 또 거짓말이야 뭐 이럴 수 있으니까 <laughs> 제가 구십구 퍼센트로 할게요. 구십구 퍼센트. 자, 백 퍼센트나 뭐 구십구 퍼센트나 뭐 거기서 뭐 도전이 개진이긴 하지만 아무튼 이 풋옵션 계약을 보통 투자자분들은 안 보세요. 중요하다고 생각도 안 하시고 의미를 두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시장의 변동 폭이 커지는 시장에 있어서는 꼭 우리가 checking하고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보게 되자면 어, 외국인들의 풋옵션 계약이 어, 오늘 어, 삼만 천오백 건이 발생되었다는 건, 해지가 발생되었다는 건 내일 시장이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고 그에 따른 다음 주 초반까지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시청자분들 이해 가시죠? 이해 안 가시는 분들은 예, 아 모르겠다 복잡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복잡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심플한 거예요. 자, 풋옵션 계약은 뭐라 했습니까? 내려가면 돈 버는 거랬죠. 그 내려가는 게 돈 버는데 오히려 그걸 해지하고 있다. 그건 무슨 말입니까? 올라가는데 베팅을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수를 보더라도 단기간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 이런 부분들은 아, 이렇게 음, 중요한 기술적 분석 이렇게 해주는 전문가가 대한민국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어, 이런 부분들 회원님들이, 시청자분들이, 예, 아, 이걸, 아, 이렇게도 우리가 해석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구나 하는 걸 명확하게 인식을 해주시길, 예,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해서 내려왔는데, 어, 지수가 장중에 천팔백팔 포인트까지 내려갔었고, 뭐 마이너스 삼 점 팔칠 퍼센트 천팔백삼십사 포인트까지 거래소 지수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뭐 이 부분에 있어서 일단 어떻습니까? 어, 이평선 간의 이격도 많이 벌어졌어요. 이격이 많이 벌어지면 어떤 게 있죠? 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지인들과 아니면 아는 분들과 뭐 술 한잔을 함-, 합니다. 술 한잔을 이제 거하게 뭐 예를 들어서 여의도에서 하고, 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술이 엄청 쩔어 있어요. <laughs> 쩔어 있는 상태에서 제대로 걷지도 못합니다. 근데 희한하게 집은 잘 찾아가죠. <laughs> 다들 집은 잘 찾아가요. 네, 그런 거랑 똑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격이 많이 벌어지, 일봉과 이평선 간의 이격이 많이 벌어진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이평선에 가까워지려는, 일봉이 이평선에 가까워지려는 본능이 강해진다라는 겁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면 곧 이렇게 강하게 하락했다는 건, 에, 둘이 만남을 이루고 싶다라는 거예요. 예, 이평선과 일봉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격이 많이 벌어지면 그 간격을 채우고자 하는, 예, 매수 물량이 증가하는 걸 우리가, 어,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시청자분들 이해하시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 뭐 코스피 시장의 움직임들을 뭐 일단 거래소는 건너뛸게요. 일단 거, 아, 거래소가 아니라 코스닥은 일단 설명은 제가 제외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건 거래소가 반등을 주는 게 중요하고 그 반등과 저점 신호가 나와야지만 코스닥은 자연스럽게 상승이 오히려, 어, 거래소보다 더 빠르고 좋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이격이 벌어진 부분들에 있어서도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풋옵션 계약의 해지 건수가 오늘 상당히 많이 나왔다라는 부분들은 분명 단기적인 상승 흐름을 가져가니까요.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손절하시는 분이 바보입니다. 예, 바보가 되는 거예요, 시청자분들. 그렇기 때문에 손절하지 마시고 지금 시장에 있어서 단기간 언제까지? 다음 주 초반까지는 일단 종목을 가져가는 게 정답입니다. 뭐 종목이 물려있든 아니면 신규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뭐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는 신규 매수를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지금 현재는 시장이 이렇게 폭락했다고 주저앉지 마시고 심리적으로 약해지지 마시고 이럴 때일수록 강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네, 주식은 어떻습니까? 심리 싸움이라고 많이들 얘기하죠. 많은 전문가들이. 그건 무슨 말이냐면 이런 예측하기 어려운, 예, 돌발적인 사건에 있어서 심리가 무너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심리가 무너지면 어떻게 되냐? 그게 바로 손실이 발생한다는 부분입니다. 매도하면 안 될 위치에서 매도하게 되고 매수하면 안 될 위치에서 매수하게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시청자분들? 그렇기 때문에 어, 회원님, 시청자분들 심리 강하게 마음 가지시고 절대 굴하지 마시고 아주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현재 현금 들고 계신 분들에겐 지금 시장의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예, 이거 사도 조, 뭐 A를 사도 수익 나고 B를 사도 수익 나고 C를 사도 수익이 나는 아주 좋은 예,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 예, 그야말로 금융 소득을 증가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절호의 기회라고 강력히 외치고 싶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제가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시청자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절대 약한 마음 가지지 마시고 꼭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예, 저 박수범 수석 애널리스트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예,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바른증권방송의 박수범 수석 애널리스트였습니다.